안녕하세요. 구약스터디입니다. 출애굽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인류를 구원할 더 위대한 출애굽을 예고하는 상징들을 출애굽기 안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은 예언서에 언어로 예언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말 없는 상징으로 구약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징들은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를 가리키는 모형들입니다. 즉, 구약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나 상황, 인물, 제도 등이 그 당시의 문화적, 역사적 배경 속에서 문자적인 의미를 가질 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을 상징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구약의 사건이나 제도들은 모형이라고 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가 원형 또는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약의 모형들은 일종의 비언어적인 예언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에 대한 모형들이 출애굽기에서 가장 심오하게 나타납니다. 출애굽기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에 대한 대표적인 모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10가지 재앙 중 처음 난 것을 죽이는 마지막 재앙 전날에 유월절 규례를 제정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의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실 때에 그 피가 표적이 되어서 그 피를 볼 때에 그 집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고 넘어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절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대대로 기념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과 그의 피로 인한 속죄 사역을 상징하는 모형입니다. 두 번째, 홍해를 건너는 사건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그리스도인의 세례에 대한 모형으로 해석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세 번째는 광야에서 주신 만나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네 번째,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은 그리스도께서 공급하시는 생명의 물을 가리킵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출애굽기에서 가장 웅장한 모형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성막입니다. 히브리서는 성막과 거기서 드려지는 희생 제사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여러 모형 중에서 성막의 휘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막 안에는 휘장에 의해서 지성소와 성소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1년에 하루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홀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휘장을 통과하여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순간에 지성소를 구분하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은 죄로 인해서 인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통해서 휘장이 찢어졌기 때문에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라고 해석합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우리를 위해 찢겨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휘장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 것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직 역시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에 대한 모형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이 외에도 출애굽기에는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을 예표하는 많은 모형들이 들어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8절에서 2장 25절까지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게 된 배경이 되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출애굽기 1장 8절에서 알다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야다가 출애굽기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 단어는 출애굽기의 핵심 용어 중 하나입니다. 14장까지 이 용어가 20번 이상 등장합니다. 성서 안에서 야다라는 용어는 지적인 앎을 주로 의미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더 경험적이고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용어는 상호 접촉, 친밀한 관계, 관심 같은 속성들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지 못한다는 것은 분리, 무관심, 소외와 관련됩니다. 그러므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란 요셉이 애굽과 애굽 왕조에 기여한 은혜들을 무시하는 새로운 왕조가 등장해서 근본적으로 정책을 전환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어느 왕조인지는 성경 본문에서 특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새로운 왕의 문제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들보다 숫자가 많고 강함으로 인해서 애굽의 위협이 되는 존재로 인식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애굽인들보다 이스라엘 자손이 숫자가 많았다기보다는 새로운 왕의 심리적인 두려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바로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인구 증가를 억제하기 위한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인구 증가 억제 조치 1단계로 무거운 강제 노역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인구 증가를 제한하려는 시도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족장들에게 하신 큰 민족의 약속과 창조시 인류에게 명령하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창조 의도의 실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신비하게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학대받을수록 더 번식하고 불어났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한 자연적인 설명이 불가능하자 두려움이 더 커져서 노역의 강도를 더 심하게 했습니다. 1단계가 실패하자 애굽의 바로는 2단계의 조치를 취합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불러서 히브리 여자들이 해산할 때에 여자아이는 살리고 남자아이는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특이한 것은 산파들의 이름은 기록된 반면에 바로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성서 저자에게는 애굽을 통치하는 독재자보다 이 두 산파의 역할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바로의 명령 사이의 갈등에서 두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악에 대한 궁극적인 억제제일 뿐만 아니라 선에 대한 최고의 자극제로 기능합니다. 모든 방법이 실패하자 애굽의 바로는 3단계의 조치를 취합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멸절시키기 위해서 애굽의 모든 백성들에게 공개적으로 히브리 남자 신생아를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영아 학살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로가 영아 학살을 위해서 선택한 수단인 물이 나중에 애굽인들을 수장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모세는 바로 이와 같은 상황에서 탄생합니다. 레위 족속의 한 남자가 레위 여자와 결혼해서 아들이 태어납니다. 모세가 이 가정의 첫 아이가 아닙니다. 이미 형 아론과 누이 미리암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6장 20절에 의하면 모세의 아버지는 아므람이고 어머니는 요게벳입니다. 성경은 전적으로 모세의 어머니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준수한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습니다. 준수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토브는 좋은, 아름다운, 건강한으로 번역되는 형용사입니다. 이 표현은 창조 이야기에서 7번이나 반복된 핵심 어구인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씀과의 관련성을 즉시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평행적인 표현은 모세의 출생이 새로운 창조적 시대의 시작으로 이해하라는 의도입니다. 모세의 어머니가 아들을 숨긴 것은 단지 자연적인 부모의 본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숨겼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어머니는 바로의 명령대로 따라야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어머니는 형식적으로만 명령을 따랐을 뿐입니다. 실제로는 아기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가능한 수단을 다 동원합니다. 갈 상자를 가져다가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상자로 번역된 히브리어 테바는 구약 성경에서 오직 홍수 이야기 속에서 노아의 방주와 여기에서만 사용됩니다. 아기 모세 이야기에서 이 용어가 사용된다는 것은 위태로워 보이는 아기의 운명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홍수 이야기와 의도적으로 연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인구 증가를 억제하려는 바로의 시도가 하나님의 창조 의도에 반하는 행동이라는 것과 모세의 출생은 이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적 반격이라는 암시가 됩니다. 갈상자라고 그랬는데 갈대로 번역된 히브리어 고메는 파피루스입니다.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었지만 특히 가벼운 배를 만드는 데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담은 상자가 강물에 떠내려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그 상자를 두었습니다. 여기서 갈대로 번역된 히브리어 숩은 갈대 덤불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는 나중에 갈대바다 얌숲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서 홍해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얌숲입니다. 얌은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이의 누이 미리암이 멀리서 아이를 지켜봅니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에 내려왔다가 그 상자를 발견합니다. 그 상자를 열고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애굽의 공주가 악어들이 우글거리는 나일강 본류에서 공공연하게 목욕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사생활과 안전이 보장될 수 있는 나일강의 수많은 지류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의 어머니가 바로 딸의 인격과 습관을 알아본 후에 의도적으로 그 장소를 선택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당신을 위하여 이 아이를 젖먹이게 하리이까? 미리암은 순발력 있고 대담한 성격을 가진 소녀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간절한 눈빛을 하고 있는 히브리 소녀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섰던 그 순간 바로의 딸은 그 소녀가 아기의 가족이라는 것을 인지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아기를 불쌍히 여기는 공주의 마음은 소녀가 불러온 유모의 갈망하는 눈빛을 본 순간 그 아이의 어머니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바로의 딸은 그녀의 아버지에 의해서 박해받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미래의 구원자를 구했을 뿐만 아니라 그 아이를 양육하라고 그 아이 친어머니에게 양육비를 지불합니다. 바로의 딸이 취한 방식은 고대 근동의 법률 문서에서 발견되는 패턴을 따른 것입니다. 고대 근동의 법률 문서에 나오는 유모와의 계약은 젖을 먹이고 일정 기간 아이를 양육하는 서비스에 대해 임금을 지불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젖을 뗀 후에는 아이를 발견하여 입양하는 사람에게 그 아이를 돌려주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어머니와 누이와 바로의 딸을 통해서 모세의 어머니가 어린 시절에 모세를 양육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높은 유아 사망률 때문에 공식적인 입양과 양부모에 의해서 이름이 불려지는 것은 젖을 뗀 이후 아이가 사망할 가능성이 낮아졌을 때까지 연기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나이보다 더 늦게까지 모세의 친어머니가 양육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에 관하여 듣고 히브리인들이 그의 형제라는 사실은 어머니 요게벳이 양육했던 어린 시절이었을 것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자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서 아기는 바로의 딸의 아들이 됩니다. 그녀는 아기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애굽에서 모세라는 이름은 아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애굽인들의 이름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아흐모세, 투트모세. 그러나 성경 본문은 모세라는 이름을 히브리식으로 읽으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즉 건지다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마샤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읽으라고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라는 이름은 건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더 정확하게 말하면 모세라는 이름은 건져내는 자입니다. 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모세가 애굽 왕의 상속자였다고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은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다 배워서 말과 행동에 능했다고 전합니다. 영상이 길어서 뒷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